어르신들, 혹시 요즘 들어 부쩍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게 버거워지고 한때 거뜬했던 일상적인 움직임조차 힘들어지는 것을 느끼시나요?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든다고만 생각하고 이를 그저 받아들여야 하는 숙명처럼 여기곤 합니다. 매년 1%씩 근육이 줄어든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어쩔 수 없지 하고 체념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근육 감소, 즉 근감소증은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문제를 넘어 우리 삶의 질과 독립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넘어져서 크게 다치거나 면역력이 약해져 잔병치레가 잦아지고 심지어는 일상생활조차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힘들어지는 상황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젊었을 때처럼 자유롭게 움직이고 손주들과 신나게 뛰어놀며 좋아하는 등산이나 여행을 마음껏 즐기는 모습. 이런 삶이 그저 꿈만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어르신들의 삶이 충분히 활기차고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근육은 우리의 나이와 상관없이 다시 만들어지고 강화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알고 어떻게 실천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근육은
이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의 근육을 놀랍도록 다시 만들어주고 활력을 되찾아줄 수 있는 강력한 음식 하나와 함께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습관들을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이 내용들을 통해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그 특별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여러분의 근육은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 강력해질 거예요. 그러니 이 영상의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깜짝 놀랄 만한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어르신들의 근육을 다시 세우고 활기찬 삶을 되찾는 첫 번째 비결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바로 단백질입니다. 어르신들에게는 단백질이 단순히 영양소를 넘어선 마법의 열쇠와 같습니다. 우리는 젊었을 때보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만드는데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동화작용 저항성이라는 것이 생겨 젊었을 때와 같은 양의 단백질로는 근육을 효율적으로 만들기가 어려워집니다. 쉽게 말해 근육 공장이 예전보다 더 많은 원료를 필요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르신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체중 1kg당 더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강력한 음식 중 하나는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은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불리는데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화 흡수율도 매우 뛰어나서 어르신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 아침 식사로 삶은 계란 2개만 드셔도 하루 필요한 단백질의 상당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계란은 삶아서 드셔도 좋고 부드러운 계란찜이나 스크램블 에그 형태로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 계란찜은 소화가 잘 되고 부드러워서 치아가 좋지 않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에게도 부담 없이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김치, 간장 등 자극적인 양념 대신 파나 깨를 넣어 고소하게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또 다른 강력한 단백질 공급원은 바로 두부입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라고 할 수 있죠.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으며 칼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부는 따뜻한 두부 한 모로 드시거나 부드러운 두부찌개 혹은 으깨서 나물과 함께 무쳐 먹어도 좋습니다. 특히 두부는 소화 부담이 적고 가격도 저렴하여 매일 꾸준히 섭취하기에 매우 적합한 식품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즐겨 드시는 순두부찌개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만 너무 짜지 않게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트륨 섭취가 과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까요.
물론 동물성 단백질도 중요합니다.
닭가슴살이나 생선, 소고기 살코기 부위도 훌륭한 단백질 원입니다. 닭가슴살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생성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너무 퍽퍽하다고 느끼신다면 닭가슴살을 잘게 찢어 샐러드에 넣거나 닭가슴살 채소를 볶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고등어, 삼치 같은 등 푸른 생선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구이로 드시거나 조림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씹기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 부드러운 살코기 위주로 잘게 부수어 드리거나 조리 시 살을 잘 발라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고기의 경우 지방이 적은 부위인 홍두깨살이나 사태살을 이용하여 장조림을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단백질을 이렇게 하루 3끼 식사에 골고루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먹는 것보다는 매끼 적절한 양을 꾸준히 섭취해야 근육 단백질 합성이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계란 두부찜, 점심에는 생선구이, 저녁에는 닭가슴살 샐러드를 드시는 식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해 보세요. 이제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단백질 섭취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적절한 운동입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과 함께 근육에 적절한 자극을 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극이 있어야 근육이 아, 내가 더 커져야겠구나 하고 반응하거든요. 다음으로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만 반복해도 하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의자 등받이에 손을 살짝 얹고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서는 동작을 10번씩 2, 3세트 반복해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 다리에 힘이 붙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벽을 밀어내는 팔굽혀펴기도 좋습니다. 벽에 손을 대고 몸을 앞뒤로 움직이며 팔과 가슴 근육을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어깨와 팔 힘을 기를 수 있어 문을 열거나 물건을 드는 일상 동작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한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여 혈액순환에도 좋고 균형 감각을 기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서서 하는 것이 불안하다면 의자를 잡고 해도 괜찮습니다. 근력. 이제 다음으로 중요한 습관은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잠이 줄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 들면 잠이 없어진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우리 몸의 근육 회복과 성장은 잠을 자는 동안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특히 밤에 깊은 잠을 잘 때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데 이 성장 호르몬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수면이 부족하면 근육 회복이 더디고 심지어는 근육이 분해되는 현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잠자는 동안 몸이 쉬는 것 같아도 우리 몸속 세포들은 바쁘게 일하며 낮 동안 지친 근육을 재생시키고 강화하는 작업을 합니다.
하루에 7, 8시간 정도의 양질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밤잠을 잘 주무시기 위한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에도 너무 늦잠을 자거나 일찍 일어나는 것보다 평일과 비슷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생체 리듬을 규칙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 시청을 자제하세요. 이 기기들에서 나오는 푸른 불빛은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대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등 편안하게 몸을 이완시키는 활동을 해보세요. 셋째, 잠들기 전 과식이나 카페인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식은 소화 불량을 일으켜 수면을 방해할 수 있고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수면을 방해합니다. 잠들기 2조 3시간 전에는 모든 식사를 마치고 잠자기 전에는 미지근한 물 한 잔 정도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잠이 오지 않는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편안한 마음으로 누워있기만 해도 몸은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의 근육 건강을 위한 중요한 습관은 바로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근육은 약 75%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근육이 제대로 기능하고 회복하려면 물이 필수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 경련이 쉽게 오고 운동 능력이 저하되며 피로감이 쉽게 찾아옵니다. 심지어 단백질이나 다른 영양소들이 근육 세포로 운반되는 과정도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근육의 유연성과 탄력을 유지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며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운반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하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기보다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중간중간, 운동 전후, 잠자리에 들기 전 등 하루 종일 꾸준히 나누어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화장실에 자주 가야 하니까 불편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몸속에 수분이 충분해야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혈액순환도 원활해져 전반적인 건강이 좋아집니다. 혹시 맹물을 마시는 것이 어렵다면 끓여서 식힌 보리차나 옥수수차처럼 카페인이 없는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주스나 탄산음료는 오히려 당분 섭취를 늘려 건강에 좋지 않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병을 항상 가까이 두거나 시간을 정해놓고 알람을 맞춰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어떠셨나요? 우리는 오늘 어르신들의 근육을 놀랍도록 다시 만들어줄 수 있는 강력한 음식인 단백질과 함께 그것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어줄 세 가지 중요한 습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계란, 두부, 닭가슴살, 생선 등 양질의 단백질을 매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특히 우리 몸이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만드는데 더 많은 단백질을 필요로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식단에 단백질을 더 풍부하게 포함시켜 보세요. 둘째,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벽 팔굽혀펴기 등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단백질이 근육의 재료라면 근력 운동은 그 재료를 이용해 근육 건물을 짓는 행위와 같으니까요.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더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의 중요성도 잊지 마세요. 우리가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낮 동안 손상된 근육을 회복하고 새로운 근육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작업을 합니다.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이 근육 재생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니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데 힘써주세요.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분 섭취가 우리 근육 건강에 얼마나 필수적인지도 말씀드렸습니다. 근육세포의 구성 요소이자 영양소 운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을 하루 종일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어르신들, 이 모든 것들이 한 번에 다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오늘 말씀드린 한두 가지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부터 매일 아침 계란 2개를 드시는 것부터 시작하거나 하루에 물 한 잔을 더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은 여러분의 노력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의 상징이 아닙니다.
근육은 우리의 독립성이고 자유이며 삶의 질 그 자체입니다. 근육이 튼튼하면 넘어질 위험이 줄어들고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마음껏 즐길 수 있으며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병원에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약에 의존하는 삶이 아닌 스스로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영상을 통해 얻으신 지식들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불꽃이 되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위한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큰 용기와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누르시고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든 연령에서 최고의 삶을 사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